어, 나 지금 그냥 걷는 중. 넌 뭐해? 응, 응. 우리 못 본지 너무 오래됐다, 그치? 내가 너무 바빠졌어. 그래도 너가 준 꽃은 있어. 시들면 벌레 생긴다던데. 그래도 내가 이걸 어떻게 버려. 누가 준 건데. 어, 잠시만. 응. 안 힘드냐고? 엄청 바쁘긴 한데, 그래도 오히려 살만해. 어, 미안해, 미안해. 아니, 아니, 잠깐 놀라서. 내 걱정은 안 해도 돼. 잠시만. 야, 들려? 나 신발끈 좀 묶고. 점심 먹었어? 나는 뭐 먹지? 김치찌개 먹을까?